입시우문현답 Jay쌤TV Jay쌤입니다. 아, 드디어 이제 이걸 언급할 때가 왔네요. 28학년도 대입 개편안 일반고냐 특목 자사고냐. 결론을 먼저 얘기하는 제 입시 설명 특성상 결론부터 얘기하겠습니다. 정답이 없습니다. 참 허무하죠. 정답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왜 정답이 없다고 얘기하는지 지금부터 이제 쭉 라인업을 잡아서 얘기를 해줄 테니까 여러분도 이제 이 영상을 이제 학생들이 많이 봤으면 좋겠지만 일단 어머님들 좀 많이 보시죠. 보면서 아이와 충분히 또 학생, 우리 제자님도 충분히 한번 생각을 해보면서 어떤 방향으로 내가 나아가는 게 맞을지 한번 생각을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일단 팩트부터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팩트입니다. 대입에 변화가 온다 그러면 혼란기란 얘기고요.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 그리고 이제 과거의 데이터로 미래를 판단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가 뭐 최근 3년치, 5년치 입시 결과를 신뢰할 수도 없고요. 그걸 바탕으로 입시를 준비해서도 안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준다고 이 영상을 올렸지만 또 이 영상 준비하면서도 마음 한켠으로 오히려 이것 때문에 오히려 불안감이 증폭하고, 아, 그러면 이제 일반고 가는 게 요만큼이라도 유리할까? 특목고 자사고 가는 게 요만큼이라도 유리할까? 이제 그 유불리 따지려고 막 고민을 하죠. 그러나 일단 이 얘기부터. 역사적으로 보면요, 언제나 역전은 혼란기에 일어났습니다. 아니, 임진왜란이 끝나고 나서 <laughs> 양반의 수가 비약적으로 상승을 하거든요. 그럼 양반이 갑자기 출생을 더할 리도 없고 수많은 노비들이, 여러분이 노비란 얘기는 아니에요. 비유가 좀 적절하지 않은 것 같네요. 지금 말을 하면서 보니까. 어쨌든 말을 마무리해보면 수많은 노비들이 그 혼란의 시기에서 신분을 상승시킨 거죠. 족보와 노비 분소만 남았어. <laughs> 어떤 거 파밍할 거냐고요. 그죠? 그래서 이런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혼란기에는 언제나 역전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상위권 친구들은 이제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되고, 상위권에 아직 좀 못 미치는 친구들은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이 이 혼란기 속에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여러분의 방향성을 똑바로 잡는다면 오히려 기대한 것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자, 일단 2028 대입 전형에서 그러니까 2024년도 기준으로 중3인 친구들의 경쟁률을 좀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 학생 수는 42만 명가량 되고요. 전체 대학 정원은 24만, 그중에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상위 7개 대학은 2만 3천. 여기다가 이제 메디컬, 의대가 더해지는데 의대의 정원이 뭐 정부 안대로 2,000명이 더 더해서 5,000명씩 뽑을지 이건 아직은 미지수입니다. 그래서 일단 상위 7개 대학 2만 3천 정도. 그러면 상위 한 5% 정도 안에 들었을 때 우리가 소위 말하는 상위권 대학, 뭐 상위 7개 대학 정도 간다. 뭐 간단하게 이렇게 좀 비율을 보면 되는데요. 자, 이 개편안이 선생님이 이제 일단 원본 파일을 좀 들고 왔는데 잘 안 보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를 선생님이 통합 수능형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먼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얘기하는 건 저의 전문 영역은 아시는 것처럼 아시긴 하나요? 저희 전문 영역은 여기 빠져있는 지금 영어입니다. 그죠? 근데 선생님이 이제 국어나 수학이나 탐구는 제가 이제 속해 있는 학원이라든지 선생님들의, 친분이 있는 선생님들의 의견을 종합적으로 좀 모아서 같이 내린 결론이에요. 일단 국어는 전부 다 통합형 수능으로 다 한 줄 세우기가 가능하다 보니까 이제 문법과 화작을 동시에 다 진행해야 됩니다. 그래서 기존 현행 수능에 비해서 학습량이 조금 증가한다. 근데 이제 벌써 시작부터 의미가 없는 게 기존 현행 수능에 비해서 학습량이 좀 늘어난 거니까. 자, 현재 고1 학생들이 재수를 하게 되면 국어는 조금 더 부담이 늘어나는 거지. 원래 현재 중3인 친구들은 다 똑같이 화작도 하고 문법도 하고, 화작도 하고 문법도 하는 겁니다. 뭐 이건 동일한 거예요. 근데 이제 수학은 이제 얘기가 좀 많죠. 일단 현행 입시 제도상에서 공통 고등수학 상하, 수원, 수투, 그다음 선택 과목에서 이제 미적, 그다음에 이제 확통, 뭐 기하도 있죠. 이렇게 나눴던 것들을 이제 현행 수능 과정에서 이제 미적 선택 과목이었던 것들을 다 빼버리고 이제 문과 친구들이 봤던 확통을 더하다 보니까 학습량이 조금 줄어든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후폭풍이 좀 있습니다. 현재 미적, 이제 바뀐 교과 과정으로는 심화 수학이 참 공대를 준비하는 상위권 친구들에게는 반드시 해야 되는 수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선생님 이거 수능에서 빠진다고 하던데, 네, 자세한 건 뒤에서 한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학습량은 비슷 또는 확통도 하고 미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즉 심화수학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늘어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탐구는 이제 예시문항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정부 안대로면 통합사회, 통합과학, 고1 때 배우는 과목을 2년 뒤 고2 지나서 고3 때 수능을 보겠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만약에 현재 난이도대로면 중학교 때 배웠던 게 한 60, 70% 나오고요. 고등과정에서 한 30, 40%가 더해지는 거거든요. 난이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이걸로 변별이 안 될 여지가 되게 높아요. 그래서 일단 정부에서 나올, 교육부에서 나올 예시문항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행을 기준으로 보면 고1 과목을 수능 때 보겠다는 건데 이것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체제, 뭐 사탐 같은 경우는 9과목, 그죠? 그 다음에 이제 과탐 같은 경우는 8과목. 그래서 현행 체제로 나눠져 있는 이 17과목 체제에서보다는 부담은 분명히 줄어드는 건 맞습니다. 선택 과목들, 그리고 그동안 선택 과목에 따라서 어쩔 수 없는 유불리가 발생했거든요. 자, 그러한 부분은 해소한 건 맞아요. 맞는데 고1 과목을 고3 때 공부한다. 고3 때 수능으로 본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교육부가 어떠한 안을 보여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통합형 줄세우기 수능을 하면 분명히 현행에 비해 특히 수학에 있어서 좀 이제 부담이 좀 생깁니다. 혹자들은 이제 수학에서 뭐 어차피 이제 뭐 수원수, 현행의 수원수2, 뭐 이제 대수 해가지고 뭐 이렇게 미적해서 뭐 좀 쉽게 나오는 거 아니에요. 어렵게 내려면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고, 특히 확통 같은 경우는 수학 선생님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 수학적으로 옳진 않지만 어떻게 만들 수도 있어요? 노가다를 통해서 20, 30분짜리 문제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범위가 미적이 빠지고 기하가 빠졌다고 해서 단순히 쉬워졌다고 보기에는 좀 세부적으로 살펴봐야 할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통합형 수능으로 고교학점제를 이 전 정권부터 준비를 했던 건데, 사실 이제 결론만 막 여러 가지 써져, 뭐 융합형 인재, 뭐 목표성취 막 있는데 결론은 하나입니다. 진로에 따라 다양한 과목을 선택해야 된다. 여러분이 선택해야 되는 과목들이 늘어났기 때문에 특히나 종합전형과 그리고 정시에서 내신이 반영되는 경우에 여러분이 어떠한 과목을 선택했는지가 굉장히 중요해졌어요. 예전에는 학교에 깔려있는 과목들 중심으로 잘 듣고 이제 필수적으로 몇 과목 정도 특정 과목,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공대를 가기 때문에 물투 들으면 되고 이런 정도 수준이었다면, 이제 더 나아가서 수많은 과목들이 개설이 되기 때문에 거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과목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이제 여러분들 입시가 방향이 좀 결정이 되게 됩니다. 다만 이것도 선생님이 물음표를 친 게요, 반쪽짜리입니다. 고교학점제는 학생이 선택하기 때문에 어떤 과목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학생 수가 적은 과목, 뭐 꽃밭 가꾸기, 교육부에서 뭐 이런 얘기도 했던데, 꽃밭 가꾸기, 텃밭 가꾸기라는 과목이 열렸어. 그럼 원예 학과를 준비하는 친구들 아니면 누가 듣겠냐고요. 전교생 중에 5명 꼽을까 말까. 그럼 거기 등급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그래서 이 전에 원래 준비했던 안은 절대평가였는데 이번에 결과적으로는 절대평가가 아니게 됐죠. 그래서 결론부터 고교학점제는 반쪽짜리다. 결국은 여러분이 어떤 과목을 선택해서 어떠한 내신 성적을 상대적으로 받는지가 너무나 중요해졌다. 물론 5등급제로 바뀌었지만. 그래서 그 5등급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일단 제일 제가 확 가진 않는데, 이거 지금 듣고 계신 혹시 부모님들, 좀 확 가진 않는데요. 이제 1등급이 10%까지니까 쉬워졌네. 쉬워지다니요. 물론 과거에 비해서 쉬워졌다는 뉘앙스로 얘기하신 건 알지만 상위 10%는 쉽습니까? 여러분들, 이거 우리 이제 이 영상을 듣고 있는 학생들은 이제 조금 뭐 당연히 공감하겠지만 부모님들 상위 10%는 쉽나요? 상위 10% 쉬워졌다. 물론 다시 의도는 알겠어요. 과거에 1등급 4%, 2등급 7% 해서 상위 11% 안에 들어야 1등급, 2등급 나오던 게 10%까지는 다 1등급. 그래서 전체 5등급제로 바꾸는 거, 네, 상대적으로 쉬워졌지만 여전히 1등급을 꾸준히 3년 내내 1등급 받는다는 건 여전히 우리 아이들에게 쉽지 않습니다. 특히나 서울이나 일부 지방이 아니죠. 상당수 많은 지방에서 학생 수가 굉장히 줄어들었기 때문에 서울에도 전교생이 100명이 안 되는 학교들이 속속 생겨나고 있어요. 물론 일부 신도시들은 특히 뭐 동탄이라거나 평택이라거나 몇 군데 있죠. 이런 일부 신도시들은 이제 학생 수가 넘쳐나서 이런 걱정에서 좀 자유롭습니다. 다만 그렇지 않은 대다수 지역들은요, 난리 났습니다. 여전히 10% 안에 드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1등급은 10%, 이제 2등급은 34%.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좀 문제가 생기죠. 맞아요. 2등급 체제가 현행 기준으로 보면 4등급 중반 이후까지 포함이 되다 보니까 2등급이면 수시에서 굉장히 애매한 포지션이 되는 것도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부담이라고요. 1등급 안에 드는 것도 만만치 않을 뿐더러 이제 2등급이 돼버리면 일반고에서는 조금 애매해집니다. 자, 그 다음 상대평가, 이것도 스토리가 긴데 여러분들 결론만 알고 계시면 되니까. 그래서 혹시 이제 이전에 발표했던 내용이 머릿속에 남아있을까봐 다시 한번 결론만 기억하세요. 상대평가와 절대평가를 이제 혼용하겠다는 건데 다 됐고 결국은 절대평가가 됐습니다. 일부 과목 제외하고 사탐, 과탐의 일부 과목들을 제외하고는 이제 절대평가를 하겠다. 결국 이거예요, 절대평가. 근데 절대평가가 늘어났다는 건 그만큼 수행평가도 늘어났고요. 굉장히 부담스럽습니다. 거기에 이제 이건데 오늘 이제 주제인 자사고 특목고에서 이제 부담이 되는 부분입니다. 표준 편차를 미표기하겠다. 이게 입시 영역에 있지 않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표준 편차를 미표기하겠다는 게 뭔 말이지? 간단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면요. 표준 편차라는 게 이미지에도 나와 있지만 평균과의 그런 아이들의 분포도입니다. 그러면 일반적으로 좀 더 학습 역량이 좋은 자사고 특목고 학생들의 경우에는 표준 편차 점수가 혹은 굉장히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모여있는 일반고 같은 경우는 표준 편차가 심하면 5점에서 한 10점, 15점, 15점 아래쪽으로 많이 형성이 돼요. 그러니까 대학 입장에서 표준 편차만 보더라도 아 뭐야 이거 자사고네 특목고네, 아 공부 잘하는 일반고네 이렇게 아는 거고요. 상대적으로 일반고에서도 공부를 좀 못하는 친구들이 많은 지역은 25점 표준 점수가, 표준 편차가, 표준 점수가 아니라 표준 편차가 25 이상으로 나와버립니다. 그럼 학생들이 쫙 퍼졌다는 얘기고 상하위의 간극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럼 이건 상대적으로 학습 역량이 떨어지는 학교다 보니 자사고 특목고를 판별하는 좋은 기준이 됐는데 이게 없어져 버렸어요. 그럼 대학 입장에서는 비슷한 과목이 개설돼 있는 학교 일반 자사고 같은 경우는 이제 눈에 띄기가 쉽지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뒤에서도 얘기를 하겠지만, 그래서 과목만 봐도 알 수 있는 특목고가 있거든요. 천체 우주 뭐 망원경 뭐 이런 학점은, 이런 과목은 아니 특목고에서 준비했겠죠. 일반고에서 개설이 안 되잖아요. 과목만 봐도 아는데, 예를 들어서 진짜 미적분이라는 과목만 열려 있어. 근데 이제 이것만 가지고 표준 점수, 표준 편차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이해됐죠? 그래서 표준 편차가 미표기 됐다는 건 자사고 특목고에 특히 그냥 커리큘럼이 크게 다르지 않았던 자사고의 메리트가 조금 떨어졌다는 의미입니다. 전체 내신 5등급제가 의미하는 걸 좀 알겠죠? 그러면 대학의 선발 방법을 2025학년도 기준으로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건 전체 대학이 아니고 우리가 말하는 수도권 상위권 대학들 중심으로 학종으로 한 20%, 교과로 28.6%, 물론 이제 서울 소재 상위 7개 대학만 놓고 보면 10% 정도입니다. 논술로 7.2%, 정시로 32.7%인데, 자, 보세요. 어찌됐건 5등급제로 바뀌어버리게 되면 학종 교과 전형에서 변별력 확보를 좀 하기가 좀 애매해지죠. 동점자가 속출하겠죠. 5등급제니까. 그죠? 그러면 수능 최저를 강화할 수밖에 없겠네요. 그런데 정시에선 또 무슨 일이 발생하게 됐냐면, 정부가 이번에 단서 조항을 달았는데 참 항상 늘 그렇죠. 악마는 디테일에 숨어 있습니다. 정부 발표 요강을 좀 살펴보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야, 그 현행의 미적, 이제 바뀐 수학에서 이제 심화수학 요거를 수능에서 반영하냐 마냐 했을 때, 아, 반영 안 해도 돼. 이유가 뭐냐면, 이유가 중요해요. 너희가 학생부를 보면 이 친구의 그 미적, 그러니까 심화수학의 상태를 보고 수준을 판별할 수 있잖아. 굳이 왜 수능에서 미적을 또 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정시에서 내신을 반영하란 얘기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죠? 특히나 탐구가 만약에 현행의 난이도대로 나와버리면 국영수만으로 변별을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가요? 특히 수학 같은 경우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확통만 가지고 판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대학 입장에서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죠. 동점자가 속출할 겁니다. 그래서 정시에서도 이미 서울대나 연대나 고대에서 움직임을 보이는 것처럼 내신을, 그리고 한 발 더 나가서 면접까지 포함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아졌어요. 그럼 결론은 뭐냐면, 대입 간소화 정책은 유명무실화되고 수시에서 수능 최저를 굉장히 강조하기 때문에 수시의 정시화, 반대로 정시에서 특히 수학을 그죠? 어떤 과목을 잘 수행을 했는지 확인하게 되니까 정시의 수시와 정시에서도 내신을 반영하게 되는, 그냥 다 준비해야 되는 겁니다. 뭐예요? 어떻게 해요? 해야죠. 거듭 얘기하지만 근데 조금 편하게 얘기할게요. 너만 그런 게 아니야. 알겠지? 모두가 그런 거야. 모두가. 다만 재수하는 현재 고1인 친구들 조금 부담이 될 수 있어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정시에서 내신 반영되고 수시에서 수능 최저가 굉장히 강화되고, 그건 이제 이 현행 고1 친구들에서 최대한 재수를 안 하는 방향이 좋긴 하겠지만 뭐 재수가 아예 불가한 정도까지 입시 변화는 아니니까 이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그다음. 그러면 현재 2025학년도 기준으로 연세대학교가 어떻게 지금 뽑고 있는지 좀 보면, 이 추천형, 그러니까 내신만 보는 전형으로 500명 정도 교과 전형 뽑고 있고요. 수능 최저가 2025학년도부터 신설이 됐죠. 문과는 2합 4, 이과는 2합 5인데 다만 영어 빼고 국수탐 가지고 <laughs> 영어 네, 두 과목 합 4, 두 과목 합 5를 만들어야 됩니다. 학교별 10명씩이고 활동우수형, 국제형 여기가 자사고 특목고 친구들에게 한 50% 가까이 붙습니다. 45% 정도. 이 정도가 이 정도 인원을 뽑고요. 다만 이제 이거 단서 조항 때문에 2026학년도부터는 정시에서 내신 반영을 하겠다라는 예고를 했어요. 이미 서울대와 고려대학교에서 내신 반영을 하고 있죠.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시의 수시화가 슬슬 학교에서부터 2028학년도부터 그렇게 뽑으려면 26, 27에서 먼저 시범 운행을 하겠죠. 실제로 연세대학교 합격자 비율을 좀 보면요. 일단 일반고에서는 이 학생부 교과 전형이 95%, 96% 정도 합격을 하고 있는데, 근데 종합전형에서는 자사고 특목고가 좀 유리한 부분들이 45% 이상, 전체 자사고 특목고 비율이 5%인데 전체 고등학교 대비, 근데 그 중에서 절반 정도를 상위권 대학에서는 지금 연대만 보여드리는데 상위 7개 대학을 보면 종합전형으로는 특목고 자사고가 여전히 한 50% 정도 뽑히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에게 맞는 학교를 이제 결국 정리를 해봐야 되는데, 자사고 특목고 기준으로 보면 장점은 이거죠. 이제 1등급이 안 그래도 자사고 특목고에 좀 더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많이 모여있다는 전제하에 1등급 받기가 빡셌는데 이제 조금 더 10%니까 이거 넓어진 건 자사고 특목고에게 좀 더 웃어주는 거 맞아요. 그 다음 아까 얘기했던 고교학점제가 진행되면서 선택 과목이 다양한 것도 자사고 특목고에게 유리한 건 맞습니다. 다만 수많은 수행평가와 이 표준 편차인데 표준 점수라 그랬네요. 표준 편차의 미반영은 분명히 악재가 됐어요. 이번 2028학년도 입시 전형으로 인해요. 그럼 이걸 포괄적으로는 좀 더 뒤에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고교 유형별로 보면 영재고 과학고는 원래 그랬으니까 큰 영향이 없었습니다. 원래 종합전형을 많이 갔었고요. 이제 거듭 얘기하지만 이제 의대, 메디컬 준비하는 친구들은 좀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지원 불가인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다음 외고, 국제고, 자사고, 특목고하고 이제 일반고는 이제 선생님이 내린 일단 잠정적인 결론은요. 우리가 말하는 외고, 국제고, 자사고, 특목고에서는 이제 내신 3등급 이하가 고1 때부터 딱 1학년 때까지 내신을 준비를 했는데, 안 나오면 이제 종합전형보다는 정시로 돌려야 되는데 어려움이 이거죠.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정시만 한다고 이제 내신을 버려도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진로 희망 계열과 관련된 과목의 내신은 또 챙겨야 됩니다. 일반고는 아까 얘기했죠. 2등급부터 좀 애매해집니다. 그래서 2등급 이하, 일반고에서는 2등급 이하가 나오면 상위권 대학 기준입니다. 상위권 대학의 목표라면 정시로 이제 이 전환을 하는 걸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진로희망 계열 과목도 마찬가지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정시에 반영이 되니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의 목표에 따라 나는 수도권만 가면 돼. 그러면 2등급도 괜찮을 수 있어요. 학교마다 좀 다르니까요. 대신 이제 문제가 되는 거, 지역인재 전형입니다. 이제 뭐 촬영이니까 뭐 특정 학교 이름을 말하지는 않을게요. 이제 지방에 있는 이제 모 고등학교가 굉장히 최근 몇 년 동안 인기가 있었던 이유가 이 바로 의대 지역인재 전형 때문이었죠. 우리 소위 말하는 이제 대치동이라든지 목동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고등학교 때 그 고등학교 이제 전국 단위 자사고까지 지원을 해서 의대 전형을 노리고 이제 학교에서 내신이 되면 수시로, 내신이 안 돼도 정시로 의대 지역 할당 인재 전형으로서 그 지역에 고등학교가 많이 있다 보니까, 의대가 많이 있다 보니까, 그 두 군데 의대, 큰 메이저 의대가 있다 보니까, 메이저까지는 아니죠. 어쨌든 지방 의대긴 한데. 그런데 이제 중등, 고등 6년을 나와야 아까 말했던 의대 지역인재 전형이 됩니다. 그러면 이쪽 고등학교들은 상대적으로 과거에 대치동, 목동에 서울에 있는 상위권 학생들이 이제 지방까지 내려갈 여지가 조금 줄어들게 됩니다. 메리트가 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쪽 학교들을 지방까지 이제 우리가 광역자사고 내지는 이제 그죠? 전사고라고 하죠. 전국단위자사고. 요 지방에 있는 전국단위자사고를 생각하는 친구들이 이제 의대를 목표로 했던 친구들이라면 학교의 전반적인 학생들의 수준이 조금 하락할 여지가 있어요. 그래서 이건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될 부분입니다. 사실은 현장에서는 해당 학교에서는 지금 발등에 불 떨어졌습니다. 우수 학생들이 확보하기 위해서 좀 애를 좀 많이 쓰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건 좀 감안해 봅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자사고 특목고의 장점은 정말 뛰어난 입시 실적, 상대적으로 굉장히 뛰어나죠. 그리고 입시 변화에 일반고에 비해 조금 더 대응을 많이, 왜냐면 생존이 달려있기 때문에 요즘 특히나 영재고, 과고 경쟁률 2대1, 3대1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우수한 학생들을 확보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대응을 많이 하실 거고요. 다양한 선택 교과 및 활동, 아까도 얘기했던 종합전형의 이점이 있고, 우수한 교사진, 면학 분위기, 특히 이 면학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그죠? 다만 단점은 정말 내신이 치열하고요. 그리고 이 비교과 수행에 대한 압박 정도가 일반고에 비해서 굉장히 높습니다. 선행 없이, 그러니까 선행 없이 간다기보다는 선행이 충실히 많이 안 돼 있을 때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거고요. 학교 수업 자체가 상위권에 맞춰져 있고 기숙생활을 하거나 장거리 이제 통학을 하게 될 때 학생들이 좀 지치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장점이 명확히 있거나 단점만이 있거나 이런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 맞춰서 내가 이곳에 가서 잘할, 요는 이거예요. 이곳에 가서 잘할 수 있으면 이게 좋고, 또 여기 가서 경쟁을 통해서 나의 발전을 이끌 수 있다면 자사고 특목고가 좋은 거지. 무조건 자사고 특목고가 좋고 일반고는 안 좋고, 반대로 일반고가 좋고 자사고 특목고가 좋고 이런, 안 좋고 이건 아닙니다. 알겠죠? 그래서 네, 이쪽 자료는 아니고요. 네. 그래서 선행학습 패키지라고 해서 이제 만약에 하겠다라고 준비를 했다면 학교별로 조금씩 다르긴 합니다. 예, 우리가 전사고라고 하는 전국 단위 자율형 사립고 전사고 같은 경우는 일단 국영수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주요 과목의 밸런스를 잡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선행을 바뀐 교과 과정을 얘기할게요. 일단 출발은 3학년 1학기 심화 과정이 이게 공통수학, 현재는 고등수학 상하죠. 여기하고 연결되기 때문에 이 두 가지 반드시 연결해야 되고요. 이제 이 대수, 여기가 수1 현재 기준으로, 그 다음에 미적, 이게 현재 기준으로 수2인데 수2까지, 미적까지 가 있으면 좋긴 합니다. 다만 여기 대수까지 더 완벽하게 하는 게 첫 번째고요. 영어는 수능 1등급 수준을 요구합니다. 2등급 정도까지 나올 수는 있지만 학교 내신이 좀 만만치 않아요. 자, 그런데 외고 국제고는 수학 선행을 마찬가지로 비슷하게 준비를 하되 이제 영어가 특히나 텝스와 토플 수준까지 굉장히 아카데믹한 수준까지 요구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중3 친구들은 고3 학생들이 준비하는 EBS 수능 특강, 선생님도 지금 강의 준비해주고 있죠. EBS 수능 특강 정도까지 여유 있게 해석할 수 있는 수준을 만들어 놓는 게 좋고요. 자, 자기 전공어는요, 중3 여름 이후부터 준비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국영수 집중학습하는 거 됐죠? 그리고 과고 영재고는 오해하는 게 있는데 수학, 과학으로 집중하는 거 맞아요. 이것만으로 뽑으니까. 다만 많은 경우 영재고 준비하다가 과고로 넘어가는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영재고는 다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가면 원어로 수업을 또 합니다. 그래서 영어 준비가 좀 돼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고1 수준이라고 하긴 했는데 조금 더 준비해야 되고요. 결국은 이제 수학입니다. 그래서 여긴 수투까지, 현재 기준 수투, 이제 바뀐 교과 과정으로 미적까지는 하시는 게 좋고, 현재 수준으로 미적, 그래서 이제 심화수학이죠. 미적 심화라고 좀 잘못 썼는데 심화수학까지는 준비해두는 게 도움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과학이, 대학 수준까지 고등학교 가서 하기 때문에 이 물화생지, 특히 이 두 과목 정도는 자기가 특히 물리겠죠. 준비하는 게 매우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결론입니다. 처음 얘기했던 얘기 있죠? 좀 허무하다고요. 이 정답은 없어요. 그럼 학생의 내구도 문제, 즉 case by case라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 아이가 이제 본인 기준을 말씀드리면, 우리 아이가 예를 들어서 이 도전하는 환경 속에서 좀 더 성장을 이루게 될지, 아니면 좀 더 따뜻한 분위기? 네. 면학 분위기가 조금 부족하더라도 my way 할 수 있는 친구인지, 이걸 조금 봐주셔야 됩니다. 우리 친구도 마찬가지예요. 판단을 할 때 내가 치열한 그 과정 속에서 나의 성장을 이끌어낼 것인가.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거듭 얘기합니다. 단순히 입시 결과만 툭 놓고 보면 자사고 특목고가 입시 결과는 좋습니다. 다만 우리가 결국은 결과가 중요한데 그 결과를 만들어가는 건 과정이잖아요. 일반고 가서 상위 10% 안에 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니 어디서 나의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 이걸 포인트로 좀 삼아보자고요. 너무 결과 중심으로 보지 말고 준비하는 과정 속에서 의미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특목고 자사고를 준비하다 떨어지더라도 혹시 떨어지면 어떡하죠 하면서 조금 머뭇거리는 친구들은 그 과정 자체 중3 나이에 여러분이 목표를 정하고 그 목표를 향해서 움직이는 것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고등학교 가는 건 또 다른 얘기잖아요. 그래서 준비하는 과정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럼 내가 도전하겠다는 마음이 있는 친구들에게는 또 이 특목고 자사고를 준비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의 발전을 이끌 수도 있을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정답이 없다라는 얘기부터 처음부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분위기에 휩쓸려서 자사고 특목고가 이번에 뭐 전형 바뀌면서 좋아졌다더라, 뭐 일반고 가는 게 낫다더라, 이거보다 가서 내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나를 발전시키는지 나의 초점을 좀 더 맞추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